모자부터 러닝화까지 제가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러닝하면서 사용하는 아이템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러닝하는 영상을 업로드했을 때 러닝 장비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모자부터 러닝화까지 제가 사용하는 모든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러닝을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 보지는 않았는데 이 제품을 추천한다기보다는 그냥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모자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요 모자랑 요거랑 최근에 구매한 제품인데 살로몬 트레일 그릿 메쉬캡이라는 제품이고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땀 흡수도 잘 되고 아직 한 번밖에 사용을 안 해봤는데 불편함 없이 잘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아크테릭스 칼버스 캡입니다. 요것도 색깔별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고 대부분 러닝 캡들은 챙이 짧고 폭이 좁은 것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챙이 길고 깊이감이 있는 모자가 좀 잘 어울려서 일단 써보고 어울리면 컬러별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생각보다 이렇게 어울리는 모자를 찾기가 <laughs> 쉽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다음은 나이키 에어로빌 페더라이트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은 제가 러닝 처음 시작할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이것도 컬러별로 구매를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길기 때문에 헤어밴드나 그런 것보다는 모자를 쓰는 걸 더 선호해서 러닝할 때마다 모자를 쓰는 편인데 내구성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검은색이랑 흰색 둘 다 이십 회 이상은 지금 세탁을 했는데도 아직도 짱짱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티셔츠는 다 나이키 제품만 가지고 있는데 제가 이 티셔츠를 사는 기준은 나이키 러닝이라고 적혀있고 컬러만 마음에 들면 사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러닝할 때 거의 항상 러닝 베스트를 착용을 하는데 러닝 베스트를 착용하는 이유는 핸드폰 때문인데 저는 armband나 러닝 벨트 같은 경우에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러닝 베스트를 착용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항상 착용을 하는 편인데 핸드폰 같은 거를 이렇게 넣고 착용했을 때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서 러닝 베스트를 자주 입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살로몬 센스 프로 파이브 이 제품이랑 그리고 살로몬 스킨 파이브. 러닝할 때는 이 센스 프로 파이브 이 제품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딱 입었을 때 뭔가 재질도 그렇고 딱 착용했을 때 몸에 감기는 그 느낌도 이 제품이 조금 더 러닝할 때는 적합한 것 같아요. 스킨 파이브는 착용감이 나쁘지는 않은데 뭔가 얘가 몸을 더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 이 제품이 조금 더 러닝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센스 프로 제품은 옷을 좀 가볍게 입을 때 착용을 하는 편이고, 얘는 이제 아우터를 입었을 때 겨울이나 이럴 때 착용을 하거든요. 아우터를 입고 입을 때는 얘가 조금 더 멋이 나더라고요. 센스 프로는 뭔가 너무 딱 조여지는 느낌이라 이쁘지가 않아서 아우터를 입을 때는 이 스킨 파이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데카트론 제품인데 또 얘네들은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에요. 요것도 러닝 처음 할 때 구입한 제품인데 가성비로 쓰기는 딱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하의. 그래서 최근에 구입한 나이키 드라이핏 오 인치 쇼츠. 저는 짧은 쇼츠를 좋아해서 거의 오 인치 제품을 좀 많이 입는 편이에요. 얘네도 이제 러닝 처음 할 때 구입한 제품들인데 아울렛에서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걸 구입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카트론 칼렌즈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가격이 구천구백 원이라 진짜 부담 없이 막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게 지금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오 인치에다가 안쪽에 이렇게 속바지가 있는 제품으로 나왔었었는데 이제 이게 단종되고 육 인치로 리뉴얼돼서 다시 나오면서 안쪽에 속바지는 없어졌고 대신에 이 뒤쪽에 포켓이 달려 나왔어요. 그래서 요즘은 이 뒤쪽 포켓에 핸드폰을 넣고 달리고 있는데 어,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 블루랑 검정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컬러 구성으로 되어 있고 구천구백 원이라 진짜 부담 없이 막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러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여기 그 데카트론 제품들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좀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추천을 좀 드리고, 상의나 하의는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 데서 세일할 때 구매를 하는 편이고, 대신 모자나 신발 그리고 선글라스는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두 개는 비중을 조금 덜고 액세서리 위주로 힘을 좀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양말을 좀 구매하게 됐는데 나이키 멀티플라이어. 저는 양말을 아무거나 신고 그냥 러닝을 했었는데 뭐 양말도 중요하다는 얘기를 좀 듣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러닝을 해봤는데 별다른 건 사실 모르겠어요. 저는 달리기를 하면서 물집이 잡히거나 발이 불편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사실 양말의 중요성은 크게 못 느끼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뭐 가격도 괜찮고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요게 이제 길이가 조금 짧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길이가 조금 길이감이 있는 걸 좋아하는데 조금 짧은 게 단점.
이 러닝화는 나이키 페가수스 삼십칠 제품인데 러닝 처음 시작할 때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아울렛에서 신어보고 가장 편했던 신발을 구매를 한 건데 뭐 불편함 없이 지금까지 잘 달려줘서 나름 만족하면서 신었던 신발입니다. 단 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달릴 때는 괜찮은데 그 이상 넘어가면은 발의 열감도 좀 많이 나고 장거리용으로는 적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지금 마일리지가 사백 킬로미터 정도를 넘어서 한 번 정도 더 신고 이제 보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구입했던 뉴발란스 레벨 브이포, 요거는 진짜 만족을 하면서 신고 있어요. 제가 사실 뉴발란스 러닝화에는 관심이 전혀 없었는데 더현대 굿러너 컴퍼니를 갔다가 다양한 제품들을 신어보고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제 발에 맞는 사이즈가 없어서 러닝화를 못 살 뻔하다가 뉴발란스를 가봤는데 사실 이렇게 처음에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보면 볼수록 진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신고 있고, 사실 동일 모델로 하나를 더 구입하려고 했었는데 일단 다양하게 좀 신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이걸로 만족을 하고 다른 제품을 좀 구매해볼 생각이에요. 일단 무게가 가벼운 게 너무 장점이고 데일리로 신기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한번 꼭 신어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엘리트 브이포, 요거는 이제 레벨 브이포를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요거까지 사게 됐는데 일단 디자인은 뭐 당연히 이쁘고 이거 이제 신고 이십일 킬로미터를 달려봤는데 아직 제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이른 제품인 것 같아서 얘는 지금 거의 그냥 보관만 해두는 중이에요. 얘는 이제 굽도 두꺼워서 사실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는 부상 위험이 있을 수도 있고, 제가 신고 한번 달려보니까 빠른 페이스에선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제가 빠른 페이스로 달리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상급자용 신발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뭔가 연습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 아직 이른 것 같아서 조금 더 이제 달리기 레벨이 올라가면 그때 이제 다시 사용을 할 생각입니다. 선글라스는 오클리 제품만 가지고 있는데 일단 요 두 제품은 오클리 아이자켓 리덕스, 요거는 이제 러닝 시작하기 전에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 러닝을 하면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빈티지 오클리 스트레이트 자켓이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공칠 년도 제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매물로 구입을 했고 상태가 되게 좋아서 아끼는 선글라스긴 한데 요건 러닝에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러닝할 때는 거의 쓰지를 않고, 요거는 최근에 구입한 오클리 레이다락 패스 제품입니다. 이게 착용했을 때 너무 가볍고 흔들림이나 이런 게 거의 없어서 이건 러닝할 때 착용하기 진짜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고 그냥 기본 블랙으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아끼는 레이다 선글라스, 저도 이제 이걸 매물로 구입을 했는데 일본에서 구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제품명이나 이런 것들은 알 수가 없는데, 근데 이게 색깔이 브론즈 컬러 렌즈에 브론즈기가 들어간 실버? 뭐 아무튼 그런 색상인데 색상이 이제 너무 예뻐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제일 아끼는 러닝 선글라스입니다. 레이더락 패스랑 그 쉐입이 쉐입이 달라서 훨씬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구입한 디더블유 오천육백 비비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인터벌 훈련을 이제 해보려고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뭐 가민이나 애플워치 뭐 이런 시계도 많은데 굳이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어서 이렇게 지샥을 구매하게 됐어요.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을 모자부터 이제 러닝화까지 전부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이제 사용해본 제품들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앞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사용해보면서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이외에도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